야마토 브이씨 이천칠백 일오육 엠 모델이고요. 유티는 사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Made in Japan입니다. 일본에서 만든 거예요. 최근에는 주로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만드는데 이거는 일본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좀 더 신뢰감을 높여줄 수 있는 거죠. 이유는 정교한, 어, 조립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축적된 기술을 가지고 굉장히 정교하게 조립을 했, 했던 까닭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소리 굉장히 좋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안쪽으로 이루어지는 이 실땀도 굉장히 예쁩니다. 예. 요거는 약간은 스-, 스판성 다이마루 원단이고요. 늘어나는 게 굉장히 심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차동 조절을 좀 더 내려놓게 되면 웨이브 지는 현상들이 없어집니다. 에어식 와이퍼, 그래서 실을 이렇게 걷어주기 때문에 위쪽에 실에 남는 양이 적게 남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실밥 딸 일이 그만큼 적어지는 거죠. 아예 없거나, 실제로 이 실이 만약에 이렇게 길게 남았다면 실 길이가 엄청 길게 남습니다. 여기처럼요. 이렇게 남는 거죠. 이 샘플실에 납품할 건데요. looper는 신제품으로 새로 갈았습니다. 가위 looper도 새 것으로 교체를 했고요. 버선짝도 새 거고요. 여기 보시는 라빠 도다이도 새 것으로 교체를 했어요. 조시 탱크 전체 신제품으로 교환했습니다. 오래되면은 스프링 텐션이라든지 이런 어, 사라, 은색 사라 같은 것들이 실길에 의해서 많이 마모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조시가 나오는데 방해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요 왼쪽에 면판, 그리고 앞쪽에 있는 전체 요 카바, 오른쪽 볼트 세 개에 있는 덮개, 그리고 맨 위에 상판 덮개는 도장을 새롭게 했습니다. 이유는 까진 흔적이 많이 있었어요. 드라이버로 긁은 흔적, 쪽가위 막 긁은 흔적들이 많아서 자체적으로 도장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노하우도 축적이 됐어요. 저는 처음 배울 때 티셔츠를 생산하는 공장에 취업을 했더랬어요. 그래서 티셔츠는 제가 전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애착이 가고요. 이렇게 두꺼워지는 부분도 거침없이 지나가고 깔끔하게 재봉이 되죠. 그만큼 저는 티셔츠 부분에서 경쟁력이 남다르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는 바늘 세 개, 밑실 하나에서 실은 네 개만 사용하는 방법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잠시 후에 요 top 커버, 가위루빠라고 합니다. Top 커버 장력까지 같이 껴서 보여드리고, 핵심 사용 방법에 관한 거 설명 잠깐 드리고, 이렇게 가위루빠 실이 들어가고요. 가위루빠 실을 끼실 때는 항상 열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 놓으세요. 그러면 헛발질 안 하고 바로 빨려 나갔네요. 바로 이런 방법으로 한 땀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려 들어가는 거고요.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네, top 커버를 이렇게 또 끼워서 작업을 해봤습니다. 아, 예쁘게 잘 나옵니다. 더 이상 테스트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쁘게 잘 나오고요. 앞부분 조기 때문에 많이 눌려서 좀 늘어나게 재봉이 될 거예요. 조기가 없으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재봉이 됩니다. 자, 추가적인 설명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촬영할 때마다 말씀드린 차동 조절이라고 해서 늘어나는 원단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아래로 내릴수록 늘어남이 없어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내리면 내릴수록 땀수가 커지기 때문에 땀수는 줄여주셔야 됩니다. 땀수는 여기서 줄이는 거죠. 만 버튼을 이용해서 요걸 누른 다음에 여기 오른쪽 포인트점이 노란 점 있죠? 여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다 보면은 쏙 하고 들어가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지금 이 점 오에서 들어갔어요. 그러면 땀수가 밑으로 내렸죠? 그리고 커졌기 때문에 줄여야 됩니다. 이렇게 줄여주시면 땀수는 원하는 땀수 유지하는 채로 늘어남이 없는 재봉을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요렇게 땀수가 커졌어요. 네, 제가 장력 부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맨 아래 실은 손으로 당겼을 때 약간의 저항이 느껴지는 정도로 아주 잘 나오는 상황으로 장력을 맞추시면 되고요. 요 가위루퍼는 더 잘 나와야 돼요. top 커버 실은 더 부드럽게 잘 나와야 됩니다. 바늘 세 개의 실은 실에 따라서 다르지만 여기서 당겼을 때 적당한 압력을 유지하면서 나왔다 안 나왔다 이럴 수 있어요. 실이 당기면 어 어떨 땐 잘 나오다가 순간적으로 잡고 있는 듯한 느낌 안 나오는 경우 있는데, 이 경우는 실을 교환해 주셔야 됩니다. 실이 나쁜 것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특히 다크 칼라 실, 진한 검정이나 블루 같은 경우가 실이 안 좋은 경우인데, 그거는 다른 실이 재고가 남았을 경우 그거를 진한 칼라로 염색을 해서 그럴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여지는 이, 이 부분은 아래쪽에 실걸이가 있고 위쪽에 있죠. 아래쪽에 걸었을 경우에는 실을 쳐올리는 이 유격이 크다 보니까 여기에 남는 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많이 실이 남겨진다 그러면 위쪽에다 끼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위루퍼 top cover 실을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 조시 탱크고요. 자, 이 정도로 설명을 어느 정도 마쳤고요. 아, 마지막 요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를 눌러서 오픈이 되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눌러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그시 잠그고요. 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요거 top cover 실은 위쪽에 칼날이 없기 때문에 잘리지 않습니다. 참고로 설명드릴 거고요. 아래쪽에 장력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저는 항상 top cover 삼봉 조시를 볼 때마다 제 스스로 <laughs> 좀 감격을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출고 전 영상 마치겠습니다.